안녕하세요. 메이킹 미니월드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하람님 출처로 아몬드 빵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제가 하람님 출처 밝혔고요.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네, 이거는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고요. 붓, 핀셋, 황토색 물감, 목공풀, 아몬드 토핑 3개 정도 필요할 것 같고요. 네, 파스텔 색깔 중에서 황토 연갈색하고 글씨가 안 보이시죠? 연갈색, 갈색, 황토색 필요할 것 같고요. 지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맨 처음에 이 천사점토에다가 파란색 조리에서 보시면 처음에 천사점토에다가 미니어처 이거 조그만하게 황토색 물감을 채색이에요. 황토색 물감을 염색해줘야 되겠죠. 되게 저 원래 조금 해야 되는데 되게 많이 한 편이거든요. 제가 지금 아무 종이에다가 갈색을 덜어서 하람님이 미니어처 같은 거 되게 잘 만드시는 것 같고 되게 미니어처 같은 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다 미니어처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염색을 다 해주신 다음에 제가 좀 더 칠하고 왔거든요. 이거 되게 노란색 보이시겠지만 되게 황토색이고요. 그리고 제가 하람님 거 중에서 바니쉬가 있었는데 저는 바니쉬가 없어서 바니쉬 없이 아몬드 빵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이 색깔 연한 거는 약간 연해 보이지만 황토색이고요. 이거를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여기 아래를 조금씩 눌러줘야 됩니다. 아래를 조금 내려줘야 된다 하나요?
더 가까이서 조금씩 아래로 내려줘야 된 것 같은데. 죄송해요. 이렇게? 하람 진짜 미니어처 되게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, 진짜. 아무튼 죄송해요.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고, 제 파스텔 10,000원 후기에서 파스텔을 샀는데 그 파스텔 중에서 제가 설명했던 파스텔을 진짜 꺼내기가 진짜 불편해요, 이거. 그래서 제가 토핑 한번 살라 했는데 이거 도트 있잖아요, 이거. 이 도트를 살라고 그 토핑함을 포기했거든요. 제가 토핑함이 있긴 있는데 고퀄 토핑밖에 없어가지고. 아, 안 돼. 이렇게 있는데 제가 여기서는 이게 황토색인 것 같고 이게 고동, 이게 주황? 오렌지? 연주황? 이게 황토색인 것 같나? 모르겠네요, 참. 아무튼 황토 색깔 이거 같은데 황토 색깔하고 갈색, 연갈색? 좀 이상한 것 같아요, 색깔이. 이거 갈색, 연갈색이. 아무튼 황토 색깔부터 채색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다 색깔이 나와있네요. 이 붓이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. 제가 이거 채색은 처음 해봐가지고 조금씩 묻기는 묻네요. 하하하하. 이거 황토색 굳이 안 해도 되는 것 같은데. 황토색 아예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갈색깔 더 할까요? 황토색, 연갈색?